저희 여태까지 이제 담음에 대해서 여러 가지를 알아봤는데 순환장애 원인 중에 하나가 어혈이 있었는데 어혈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 담음이 비정상적인 체액의 상태를 담음이라고 한다면 어혈은 비정상적인 형태의 그 혈액의 상태를 통칭해서 다 어혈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디 부딪히거나 다쳤을 때 드는 멍 같은 경우에도 어혈에 포함이 되고요.
네.
아니면 외과적인 수술 후에 생기는 이렇게 안팎에 생길 수 있는 상처 같은 것도 어혈의 범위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고지혈증과 같이 혈액의 흐름에 영향을 미치는 것도 어혈에 포함될 수가 있습니다.
네.
예. 그리고 국소의 암이나 뭐 자궁근종 같이 그 조직의 변화를 일으킨 이런 그 혈액이 쌓여 있는 이런 정체되어 있는 상태 이런 것도 어혈의 범위에 포함시켜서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원인은 뭡니까, 어혈이 생기는?
예, 어혈이 생기는 원인은 담음과 마찬가지로 기가 허해서 순환이 안 되어도 그 어혈이 생길 수가 있고요.
네.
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차운 기운에 지나치게 노출이 되어도 혈관이 축소되어서 순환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어혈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네.
그다음에 열은 혈을 상하게 한다는 말이 있는데 그 외부적인 열도 그 혈을 상하게 할 수 있지만 과도한 스트레스나 긴장 이런 상태에 오래 놓여 있는 것, 마음을 졸이는 것 이런 것도 심리적인 화로 작용하여서 어혈을 만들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화병으로도 순환장애가 얼마든지 올 수 있는 것이죠.
그렇겠네요.
네.
네.
그리고 또 우리가 뭐 외상이나 날씨, 안 좋은 생활 습관 이런 것으로도 어혈은 생길 수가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기가 허하다는 말씀을 하셨잖아요. 이게 이제 담음, 어혈 이 둘 다 관계가 있지 않을까 하는 추측이 좀 되거든요. 어떻습니까?
그 기가 허하다는 것은 어혈이나 담음의 공통적인 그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네.
예, 표를 보시면요. 기가 허해지면 정체가 돼서 습이 생기고 습이 쌓여서 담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렇게 담이 쌓여서 오래되면 열이 생기고 이 열이 극에 달하면 풍이 발생한다고 동의보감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중풍과 같은 것도 기허에서 출발해서 이렇게 큰 병까지 발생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네. 기가 허하다는 것이 그야말로 만병의 근원이 되겠네요. 그죠? 이것이 뭐 습, 담을 이렇게 만들게 되니까 혹시 뭐 다른 뭐 준비된 사례 같은 게 있습니까?
예, 그 어혈로 인해서 그 통증이 나타나는 그 사례를 자료 화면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이 환자분은 지난 10월에 교통사고를 당했는데 이후에도 증상이 계속 낫지 않아서 한의원에 내원하였습니다.
예.
어깨가 움직이지 않고 심한 요통과 다리 운동의 범위에 제한이 있었습니다.
네.
교통사고로 생긴 어혈로 인해서 그 대표적인 증상이 났는데 이런 것은 순환장애가 생겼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어혈을 풀어주는 침과 약침을 통해서 치료를 하였고 운동 범위나 그 팔과 허리에 느껴지던 통증이 많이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저분의 경우에는 그 또 재밌는 얘기가 옛날에 한 20여 년 전부터
네.
네.
그 사과에 대한 알레르기가 있어서 사과를 먹지 못했다고 그럽니다.
사과 알레르기가 있나요?
네, 그렇다고 하네요. 그런데 저분이 그 지금 그 교통사고로 인해서 생긴 어혈을 풀어주는 치료를 받으시는데 그 치료를 받다 보니 순환이 잘 돼서 그런지 면역력이 좋아져서 그런지 그 사과에 대한 알레르기도 없어져서 지금 사과를 아주 좋아했는데 맛있게 먹을 수 있다고 뭐 즐거워하셨습니다.
네. 오, 네.
네.
와, 사과 알러지도 없어지고 참으로 신기한데요. 아까 제가 이 담음의 대표적인 증상 다크서클 때문에 잠깐 흥분했었는데 <laughs> 또 궁금한 게요. 그렇다면 이 어혈의 대표적인 증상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게 있는지 좀 설명해 주시죠.
예, 그 담음의 대표적인 증상이 눈밑이 거무스름한 것이라고 한다면 어혈의 대표적인 증상은 밤에 증상이 심해진다는 것입니다.
네. 네.
그리고 담음으로 인한 통증의 특징은 위아래로 이렇게 돌아다니거든요.
네.
근데 어혈로 인한 통증은 돌아다니지 않고 한 자리가 고정되게 아프다고 얘기합니다.
네.
네.
그리고 자, 건망증과 같은 경우에도 어혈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고요.
네.
그다음에 특히 여자분들하고 더 관계가 많이 되는데 아랫배가 딱딱하거나 만지면 아프다. 이런 증상도 그 어혈과 관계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소복만이라는 것은 아랫배에 자각적으로나 타각적으로 팽만돼 있는 것이고 소복경만은 이렇게 눌렀을 때 저항감을 느낄 수 있는 것을 소복경만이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소복급결 같은 경우에는 특히 왼쪽 아랫배인데 손으로 눌렀을 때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이런 증상들도 배를 눌렀을 때 알 수 있는 증상들도 아, 내가 어혈이 있구나 판단하는 기준이 됩니다.
네.
네.
그리고 피부가 차다, 멍이 잘 들거나 오래 간다. 그리고 그 피부나 입술, 혀가 그 금붉은 색깔, 푸른 빛을 띈다. 그리고 기미 같은 경우에는 특히 여성의 자궁어혈과 관계가 많이 되는데 기미도 담음으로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요즘 많이 그 관심을 가지고 있는 하지정맥류 같은 경우에도 특히 그 하지에 혈액순환이 안 돼서 어혈이 쌓여 있어서 나타나는 것이기 때문에 저런 하지정맥류 같은 경우에도 어혈을 풀어주어서 순환이 잘 되도록 하는 치료를 하면 개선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